제오 장 행정처분 등 제십구 조 경비업 허가의 취소 등. 허가관청은 경비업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에는 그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. 일. 허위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허가를 받은 때. 이. 제칠 조 오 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허가받은 경비 업무 외의 업무에 경비원을 종사하게 한 때. 삼. 제칠 조 구 항의 규정에 위반하여 경비원 및 경비 관련 업 외의 영업을 한 때. 사. 정당한 사유 없이 허가받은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경비 도급 실적이 없거나 계속하여 일 년 이상 휴업한 때. 오. 정당한 사유 없이 최종 도급계약 종료일의 다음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경비 도급 실적이 없을 때. 육. 영업정지 처분을 받고 계속하여 영업을 한 때. 칠. 제십칠 조 이 제이 항을 위반하여 소속 경비원으로 하여금 경비 업무의 범위를 벗어난 행위를 하게 한 때. 팔. 제십팔 조 팔 항에 따른 관할 경찰관서장의 배치 폐지 명령을 따르지 아니한 때. 이. 허가관청은 경비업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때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행정처분의 기준에 따라 그 허가를 취소하거나 육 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영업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하여 영업정지를 할 수 있다. 일. 제사 조 일 항 후단을 위반하여 시도경찰청장의 허가 없이 경비 업무를 변경한 때. 이. 제칠 조 이 항을 위반하여 도급을 받은 경비 업무가 위법한 것임에도 이를 거부하지 아니한 때. 삼. 제칠 조 육 항을 위반하여 경비 지도사를 집단 민원 현장에 선임 배치하지 아니한 때. 사. 제팔 조 오를 위반하여 경비 대상 시설에 관한 경보 대응 체제를 갖추지 아니한 때. 오. 제구 조 이 항을 위반하여 관련 서류를 작성 비치하지 아니한 때. 육. 제십 조 삼 항을 위반하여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경비원을 배치하거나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경비 지도사를 선임 배치한 때. 칠. 제십이 조 일 항을 위반하여 경비 지도사를 선임한 때. 팔. 제십삼 조를 위반하여 경비원으로 하여금 교육을 받지, 받게 하지 아니한 때. 구. 제십육 조에 따른 경비원 복장 등에 대한 규정을 위반한 때. 십. 제십육 조 이에 따른 경비원 장비 등에 관한 규정을 위반한 때. 십일. 제십육 조 삼에 따른 경비원 출동 차량 등에 관한 규정을 위반한 때. 십이. 제십팔 조 일 항 단서를 위반하여 집단민원 현장에 일반 경비원 명부를 작성 비치하지 아니한 때. 십삼. 제십팔 조 이 항 각호 외의 부분 단서를 위반하여 배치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경비원을 배치하거나 경비원 명단 및 배치 일시, 배치 장소 등 배치 허가 신청의 내용을 거짓으로 한 때. 십사. 제십팔 조 육 항을 위반하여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일반 경비원을 집단 민원 현장에 배치한 때.
십오. 이십사 조에 따른 감독상 명령에 따르지 아니한 때. 십육. 제십육 조, 제이십육 조를 위반하여 손해배상을 하지 아니한 때.